자, 해봅시다.
휴양 행성 버리디아는 한때 자치령 왕관의 보석 같은 곳이었습니다. 오늘 그 보석이 녹아버리게 생겼습니다. 수사적 표현이자 실제 상황입니다.
오늘 그 보석이 다 녹아버리게 생겼습니다.
이 행성의 유일한 희망은 뭘까요? 바로 이 두 사령관들이 일꾼을 이용해 안정화 장치를 재가동시키는 것입니다. 현장을 연결해 보겠습니다.
든, 든, 든.
시간 증폭 가동. 이제 우리 구조물이 더 효율적으로.
앞서 정체불명의 적 기술로 인해 버리디아의 핵이 큰 타격을 받으면서 용암이 끝없이 분출되고 있습니다.
그래도 보라준 연습해놓길 잘했다잉.
아, 지금 또 분출되려는 모양이군요. 3분 남았습니다. 긴장이 점점 고조되는 게 느껴지실 겁니다.
이러면 나중에 일꾼 테러 당할 수도 있는데.
용암이 벌써 차오르기 시작합니다. 사령관들이 고지대로 잘 피신하는지 같이 한번 확인해 보시죠.
광물이 충분치 않습니다. 그곳에 소환할 수 없습니다.
보라준은 그래도 멀티 있어야지 좀 하는데 수월하, 하는데 플리하는데 수월한 것 같아.
그곳에 소환할 수 없습니다.
용암이 빠지면서 땅속에 있던 일부 수정이 드러났습니다. 운이 좋으면 일꾼들이 신속하게 수정 안정화 장치 가져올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아니야, 카락스도 초반 창업글 필수라서 본진가스 가져가는 플레이는 힘들어요.
첫 번째 수정이 옮겨졌습니다. 덕분에 저 파밀의 카운트다운에 시간이 좀 더 추가되었군요.
초반에 업그레이드 할 게 너무 많아, 카락스도.
동맹 기지가 공격당하고 있습니다.
그림자 파수대가 준비되었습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저희 쪽 지진학자 대리의 보고에 따르면 지진 활동이 증가하고 있다고 합니다.
깜짝이야.
용암이 분출될 수도 있다는 말이군요. 지금 당장이라도.
어차피 한 15분은 이걸로 막아도 충분해.
용암입니다. 시청자 여러분, 저지대를 주목해 주십시오. 거기서 일이 벌어집니다.
암타빨로 막아도 충분해요.
적이 이동하기 시작했습니다. 가서 놈들을 공격해야 합니다.
광물이 충분치 않.
행성의 최후까지 4분 남았습니다. 저희 UNN 방송에 계속 채널 고정해 주시기 바랍니다.
10분쯤 있으면은 멀티 뚫을 수 있으니까 멀티가스 먹으면 되죠.
시간 정지 준비 완료.
용암 분출이 일단은 멎은 것 같군요. 하지만 불타는 물결이 다시 찾아오는 대로 바로 추가 소식 전해드리겠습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상당한 바드란가 보네?
동맹 기지가 공격당하고 있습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이제 3분 남았습니다.
급하다는 뽕을 쪽쪽 빨아야지.
홀로그램 화면에서 눈을 떼지 말아주십시오. 어떤 일이 펼쳐질지 모릅니다.
광물이 더 필요합니다. 광물이 충분치 않습니다.
UNN 지진학자 테리에 따르면 행성에 남은 시간은 이제 4분이라고 합니다. 테리, 당신 말이 맞는지 한번 봅시다.
급하다를 뽕을 쪽쪽쪽쪽 빨아서 플레이해야지. 쪽쪽쪽쪽쪽쪽쪽쪽.
베스핀 가스가 더 필요합니다. 광물이 더 필요합니다.
적이 움직이기 시작했습니다. 준비해야 합니다.
업그레이드를 이제 사용할 수 있습니다. 동맹 기지가 공격당하고
지진 활동이 또 증가합니다. 용암 분출이 임박했습니다.
그리고 다음 타이밍에 나가서 멀티 먹으면 됩니다.
마침내 큰 게 하나 또 오는 걸까요?
아니 그냥 타워로 멀티를 먹으시려고 하네?
광물이 충분치 않습니다.
나쁘지 않지.
동맹 기지가 공격당하고 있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용암이 다시 한번 분출되고 있습니다. 저지대가 뜨거운 암석과 불길로 뒤덮이는 모습을 같이 한번 보시죠.
연구 완료.
균열 러시 좋구요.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가스가 부족합니다.
그림자 파수대 배치 준비 완료.
지금 딱 깨고서는 양쪽 먹고 정리하면 됩니다.
분출이 드디어 끝난 것 같습니다. 사령관들이 작업을 재개하는 모습을 함께 지켜보시죠. 버리디아의 대재앙까지 이제 4분 남았습니다. 사령관들은 지금 이 방송을 못 듣겠지만 압박감은 분명히 느끼고 있을 겁니다. 적 병력이 사령관들의 일꾼을 공격한다는 소식이 들어왔습니다. 전투가 곧 시작될 것 같은데요. 같이 지켜보시죠.
시간 증폭 활성. 이제 우리 구조물에서 연구와 유닛 생산을 더 신속하게 진행할 수 있습니다.
여전히 상황이 안 좋은 가운데 일꾼들이 25% 안정도를 달성했다고 합니다.
저 위에 있는 건 못 먹겠다.
정말 예상하지 못한 활약이군요.
없습니다. 동맹 기지가 공격당하고 있습니다. 광물이 더 필요합니다. 아마도 수정탑이 더 있어야 할 겁니다.
적의 공격 움직임이 감지됐습니다. 빠르게 접근하고 있습니다.
시간 정지를 사용할 수 있습니다.
또 지진이군요. 용암 분출이 곧 뒤따를 겁니다. 믿으셔도 좋습니다. 저 도니 버밀리언은 여러분께 언제나 정확한 정보만을 전달해드리니까요. 지금 용암이 차오른다는 소식입니다. 바로 행성 카메라를 연결해 보겠습니다. 용암 활동으로 흥분한 용암 도룡뇽이 도심 지역을 공격하고 있습니다. 가능하면 좀 더 가까이서 잡은 화면으로 보여드리겠습니다. 이제 용암이 완전히 다 빠진 것 같습니다. 과연 사령관들의 일꾼이 잃어버린 시간을 만회할 수 있을까요?
그곳은 소환할 수 없습니다. 수정탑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선택을 해야겠네. 오른쪽 위를 뚫던지 왼쪽을 뚫던지.
업그레이드를 이제 사용할 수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동맹 기지가 공격당하고 있습니다. 광물이 더 필요합니다.
왼쪽 뚫으러 가야겠다.
시간 증폭을 활성화합니다.
우리 구조물의 생산력이 크게 향상될 것입니다.
내가 시간의 흐름을 방해하고 있다. 공격해.
멀티가스는 슬쩍 해야지.
업그레이드 완료.
강력한 지진 활동이 버리디아 프라임 지표면을 뒤흔들고 있군요. 곧 용암 분출이 뒤따를 것 같습니다. 용암이 또 한 번 분출되고 있습니다. UNN 카메라맨이 지금 현장에 나가 있습니다.
그래도 저 보라준 플레이 많이 늘지 않았습니까?
돌연변이 지상으로 다시 모습을 드러낸 것 같습니다. 사령관들이 뭔가 할 생각이 있다면 지금이 바로 그 기회일지도 모르겠군요.
옛날보다는. 차가운 공을 징글징글하게 연습했더니.
급격하게 차오른 용암이 급격히 또 빠지고 있습니다. 새롭게 형성된 수정을 제때 가져오는 건 이제 우리 일꾼에게 달렸습니다. 버리디아의 대재앙까지 이제 4분 남았습니다. 사령관들은 지금 이 방송을 못 듣겠지만 압박감은 분명히 느끼고 있을 겁니다.
근데 공포는 좋은 유닛이 맞아.
도니 버밀리언이 전해드립니다. 안정화 장치가 50%에 도달했다고 하는군요. 일꾼들이 아주 부지런히 움직이고 있습니다.
업그레이드 완료. 베스핀 가스가 더 있어야겠군.
일꾼이 제논 수정을 운반하다 사망하는 끔찍한 광경이 펼쳐졌습니다. 모두들 통감하시겠지만 정말 안타까운 일이 아닐 수 없습니다.
이제 오른쪽 돌아야겠다.
공격받고 있다면
시간 정지를 사용할 수 있습니다.
업그레이드를 이제 사용할 수 있습니다.
시간 천상을 만들었다. 지금 살아난 전사들이
렉 개먹네. 내 일꾼들 다 어디 갔냐?
시간 증폭 활성화.
연구를
이제 우리 구조물에서 연구와 유닛 생산을 더 신속하게 진행할 수 있습니다.
적이 우리 탐사정을 노리고 있습니다. 그곳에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렉 개먹네 진짜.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은폐 그 기술은 너무날 것이다.
동맹 공격받고 있습니다. 기지가 공격당하고 있습니다. 동맹 기지가 공격당하고 있습니다.
불길한 진동이 시작됐습니다. 곧 용암 분출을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것도 아주 큰 분출을. 용암 분출이 또 한 번 일어나고 있군요. 저지대에 있는 병력의 대피 작업이 시급할 것 같습니다.
일로와 임마.
도령령이 다시 지상으로 올라왔습니다. 네, 보통 제 개인적인 느낌을 말씀드리진 않지만 화가 단단히 난 것 같군요.
오, 아니네. 나 균열 여기 있던 줄 알았어. 이렇게 두 군데. 그래서 개꿀을 외치려 그랬는데 아니었다.
사령관들의 특별한 주의가 요망됩니다. 치솟는 마그마가 상부 성층권에 있는 우주선에까지 피해를 준다고 합니다.
이쪽에 3개 나오지 않을까? 아니네.
지금 용암이 물러나면서 안정화 장치를 재가동하려는 노력이 다시 분주히 시작되고 있습니다.
아니 딜러라고 미친놈들아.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동맹 기지가 공격당하고 있습니다.
아, 슬슬 렉 때문에 미치겠다.
그곳에 수정탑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시간 증폭 준비 완료.
요청 없이는 안 되나 보.
시간을 멈추겠다.
이것이 바로 분산컨. 보라준 숙련도 40 이상만 할 수 있다는 분산컨입니다.
시간 증폭 가능. 이제 우리 구조물이 더 효율적으로 돌아갈 겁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용암 분출이 또 임박했다고? 아, 난 못 믿겠어. 솔직히 말해, 괜히 관심 끌고 싶어서 그러는 거지. 방금 새로운 소식이 들어왔습니다. 용암이 분출된다고 합니다.
렉.
용암 도룡뇽이 모습을 드러내 화염을 퍼뜨리고 있습니다. 자치령의 동맹들은 과연 용감히 나설까요? 아니면은 이 생명체를 그냥 이대로 방치할까요?
그래도 무난하게 깨네. 보락스 하니까. 이게 제일 좋은 조합인 것 같아.
보급품이 한도에 도달했습니다.
저는 용암이 수정을 이리저리 옮기는 게 아닐까 생각합니다만 대리 말로는 비과학적 생각이라는군요.
이쪽으로 올 일이 있을 수도 있으니까 이쪽에 안탑 하나 지어놓고 가자.
대리의 말은 듣지 마십시오.
아, 잠깐만.
수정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안정화 장치가 완전히 충전될 때까지 이제 25% 남았습니다. 하지만 과연 시간이 충분할까요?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네, 지금 막 시청을 시작하신 분들을 위해 말씀드리자면 일꾼 하나가 목숨을 잃었습니다. 유감스럽게도 자치령 군에서는 이번 참사에 대해 함구하고 있습니다.
아, 렉 돌아버리겠구먼.
적이 우리 탐사정을 노리고 있습니다. 탐사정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업그레이드 완료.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적이 우리 탐사정을 노리고 있습니다.
아, 저런 끔찍한 소식입니다. 일꾼 하나가 저희 눈앞에서 목숨을 잃었습니다. 다른 일꾼이 작업을 이어나갔으면 좋겠군요.
정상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시간 정지 중이다. 적을 쳐라.
아니, 왜 수정캐 드는 놈들이 자꾸 사라져?
동맹 기지가 공격당하고 있습니다. 탐사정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소환할 수 없습니다. 보급품이 가득 찼습니다.
호.
동맹 기지가 공격당하고 있습니다.
저희 쪽 지진학자에 따르면 지금 용암이 맨틀을 뚫고 나오면서 해리, 이건 너무 따분한 과학 얘기잖아. 아니, 이걸 어떻게 읽으라고. 용암이 다시 한번 차오릅니다. 협찬 광고 잠깐 보시고 현장 연결해 보겠습니다.
죽어 이것들아.
도룡뇽이 다시 지상으로 올라왔습니다. 네, 보통 제 개인적인 느낌을 말씀드리진 않지만 화가 단단히 난 것 같군요.
이 돌연변이 너무 정신없는 것 같아. 우후.
용암이 다시 한번 물러났습니다. 용암이 할퀴고 간 자리에는 잔해와 수정이 남아있습니다.
시간 증폭 활성화. 이제 우리 구조물에서 연구와 유닛 생산을 더 신속하게 진행할 수 있습니다.
동맹 기지가 공격당하고 있습니다.
그림자 파수 배치 준비 완료.
업그레이드를 이제 사용할 수 있습니다. 업그레이드. 동맹 기지가 공격당하고 있습니다.
저 가서 죽이고 죽어. 됐다. 이것만 막으면 된다.
동맹 기지가 공격당하고 있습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에너지가 충분치 않습니다.
수정 안 넣고 뭐하냐고요? 그래서 넣었어요.
동맹 기지가 공격당하고 있습니다.
딱히 무빙 안 찍었는데 수정을 안 넣었네?
그건 종이역장 없이는 안 되나 보군요.
끝!
자치령의 동맹이 승리를 거두었습니다.
제제.
하지만 이 승리가 어리디아의 천연 자원을 무차별적으로 파헤칠 가치가 있는 일이었을까요?
어저께 했을 때보다 더 쉽게 깼네.